도로만 나와도 좋지 않니? 와, 진짜 너무 좋다.
벌써 된 거야.
Hi.
결혼 생각도 하고 애기 낳을 생각도 시작해야 되는 나이니까.
내 삶이랑 비교하고 이러면 진짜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.
맞아.
한 시간 운전해서 엄마 카페에 놀러 왔습니다. 우와. 안녕. 제 친구예요. 나 오늘 왜 이렇게 눈사람 같아?
나 탈모하나 봐, 여기.
빠져, 머리?
어, 엄청 빠져.
난 머리가 너무 많아서 걱정이야. 진짜 드라마 찍을 때 맨날 머리가 이렇게 산발이 돼. 여행 가고 싶어요.
가자, 일 박 이 일이라도.
그러니까 가까운데 아무 데나.
맨날 여행 간다는 얘기는 해놓고 안 갔어, 항상.
그러니까 저번에 너 서울 왔을 때 내가 글램핑 가자 그랬는데 왜 못 갔지?
근데 지금 추운데 갈 수 있나? 그래서 그냥 가는 거야.
원래 캠핑은 추울 때 가는 거예요.
그네.
안녕. 여행 가는 날이니까 뉴스에서 오늘 영하 십오 도라 그랬는데 욕먹는 거 아니야? 언니 미쳤냐고 막 괜히 캠핑을 가자고 했나? 응. 그래서 오늘 추우니까 로션을 듬뿍 발라줍니다. 이거 바르면 찬바람 쐬도 안 건조해지더라고요. 화장도 잘 먹고. 챙겨볼까요? 또 해야지. 끝. 아이, 예쁘네 오늘.
You're always pretty.
Thank you. 아, 야, 이 도로만 나와도 좋지 않니? 진짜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다. 왜 나이가 들면 교외로 나가서 사는지 알 것 같아. 사진 찍자, 우리. <laughs> 꺼내줄게요.
엽기 표정을 찍어야 우린데 예쁜 척하고 찍은 사진은 거의 없는 것 같아. <laughs> 구십 년생들이 삼재였대.
삼재라는 말이 좀 맞는 것 같긴 해. <laughs>
내년부터는 괜찮을 텐데. 근데 아홉 수야 또. 괜찮을 거야.
나는 구일, 구이 년 때 애들이 진짜 한두 살만 어린 건데 사실 되게 동생처럼 느껴졌다?
맞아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걔네도 나이가 먹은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동생이라고 생각했던 애들도 이제 이십 대 후반이야.
진짜.
그치만 난 서른이 좋아.
근데 언니가 좀 더 성숙한 것도 있어.
내가 성숙할 수밖에 없었던 게 난 너무 일찍 했어, 사회생활을.
음, 맞아.
연습실이 진짜 나한테는 하나의 사회였어. 그래서 그 안에서 뽐낼 수 있는 모, 모든 건 다 뽐내야 되는.
맞아. 언니 대선배여가지고 진짜 무서웠어, 그때.
이렇게 순둥순둥 착한데.
그때 내가 처음 언니를 봤을 때는 거, 어,
완전 매력 덩어리였지 뭐. 음. 어렸을 때 더 매력 있게 생겼어. 지금 약간 청순하다면 어렸을 때는 조금 섹시 cute?
맞아. 맞아. 어, yeah, you're right.
어? Hi! 뭐해? 카메라에 인사할래?
What camera?
Guess who I am with?
Hey. What?
I'm in California and you in Korea.
<laughs>
Merry Christmas, girls!
Merry Christmas. 좋아 보인다.
우와, 우와.
어, 이쁘다. 우와.
대박. 어, 전기담요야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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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다.
오, <laughs> 그냥 눕고 싶다.
야, 짜장면 시켜 먹자. <laughs> 뭘 해 먹어. 밥, 밥, 밥.
뭐 킹크랩이나 대게나.
우와. 그러면 킹크랩이요.
킹크랩.
와, 진짜 크다!
Of course the big one. Oh my <laughs> god.
이걸로 주세요.
네.
둘이서 저걸 먹을 수 있을까? Oh my god.
우와.
사진 찍을래. 와.
음, 맛있어. 대게가 맛있구나. 대게가 되게 맛있다.
I think it's weird. 근데.
너무 맛있다. 응. 이거 봐. 왜 찍겠어? 올리려고 찍는 거지. <laughs> 나 오늘 대게 먹었다. 때로는 인스타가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.
맞아. It's unhealthy.
맞아. 건강하지 않아.
음.
사실 다 똑같이 사는데 부러워하고 내 삶이랑 비교하고 이러면 진짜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.
맞아.
미국 나이로는 그러면 몇 살이지?
만 스물일곱.
헉, 진짜?
너무 좋아해.
나 미국 나이로 아직 스물여덟이야?
응.
더 이상 늙기 싫을 것 같다라는 나이가 있어?
Like forty.
나도 사, 마흔 되면은 더 나이 들고 싶지 않을 것 같아. 근데 또 아기가 있으면 아기가 크는 걸 보고 싶을 것 같기도 해.
응. 응. 회사 생활을 하니까 여자, 여자들이 진짜 만삭일 때까지 회사 나오는 사람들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근데 예전에 진짜 몰랐는데 나이가 이제는 <laughs> 결혼 생각도 하고 애기 낳을 생각도 어느 정도 이제 시작해야 되는 나이니까 여자들 좀 힘들어하고 그러는 게 그런 모습이 되게 짠해.
음. 그래서 난 몰랐는데 나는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내가 읽은 책에 팔십이 년생 김지영 그 책 읽었다고 되게 좋았다 그랬잖아.
응.
그 책에 여자는 기본적으로 출산을 해야 되니까 회사 다니는 것도 진짜 힘들다고.
응.
애초에 직원을 뽑을 때부터 여자는 어차피 구십 일 쉬어야 되는 애라고 약간 보고 일을.
음. Yeah. Do you want to be a working mom?
응. 너무 애기 땐 같이 있어주고 싶은데 좀 큰 다음에 내가 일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내 아이들한테도 건강할 것 같아.
음.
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일을 하면 아이들한테 그게 우리 엄마는 나이가 들어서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싶을 것 같아.
나도.
아, 뭘 먹을지 정해야 돼. 해물된장찌개? 홍합탕?
오징어 볶음? 양념할 수 있어?
응. 막상 데뷔하고 나니까 단체보다 개인의 역량이 드러나는 거야. 헉, 내가 가진 게 뭐가 있지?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라는 거를 너무너무 뼈저리게 후회했어.
딩고.